속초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감기 환자가 많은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얼마 전에 정부에서 인구 감소 지역 선정을 했습니다. 어, 팔십일곱 개 지역이 선정이 됐는데요. 우리 속초는 선정이 되지 않았고 인근에 양양하고 고성은 선정이 됐습니다. 그 선정이 되면, 어, 일 가구 이 주택, 그러니까 서울에 집이 있고, 어, 지역의 세컨하우스를, 어, 구입을 하더라도 세금이 면제되는 그런, 어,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걱정 없이, 어, 일단 아파트라든가, 어, 세컨하우스에 대한 구입이 용이하다고 하겠습니다. 어, 지금 고성과 양양은 속초에 비해서 땅덩어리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어, 개발의 의지를 놓고 지금 개발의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속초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도 아파트 개발 붐으로, 어, 아파트가 많이 들어섰습니다. 그 이후에, 어, 시장이 바뀌면서, 어, 용적률을 구백에서 팔백으로 줄였습니다. 그런, 어, 조례를 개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인근에는 속초보다 용적률이라든가 건폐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지금서부터 건설 경기가 속초가 굉장히, 어, 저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역 경기, 경기 활성화에도 어떠한 그 걸림돌이 되겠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좀 많을 줄로 압니다. 아, 속초가 그 도시 재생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도시 개발공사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여러 가지 그림을 잘 그리겠지만, 어, 그런 게 없는 관계로, 어, 주변에 고성이라든가 양양의 관광객이라든가 아니, 아니면, 어, 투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위축될까봐 좀 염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차피, 어, 몇 년 전에, 어, 속초의 그 용적률을 줄여서, 어, 그 조례를 개정한 만큼 지금 속초는 다른 인근 지역과 경쟁력에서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새롭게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되겠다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어, 모임에 가다 보면 그것 때문에 걱정하는 시민들이 많다고 하겠습니다. 이 기회에 같이 속초도 개발을 함께 할 수 있고, 어, 요즘 좀 주춤, 피에프 자금 때문에 주춤하고 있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고 또 개발 붐은 어, 또 일어날 걸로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속초도, 어, 용적률이라든가 건폐율 확대를 위해서, 어, 시의회와 집행부가 고민을 해, 하면서 지혜를 모아서, 어, 이거를, 어, 상향 개정을 하면 어떨까라는, 어, 그런 조심스러운, 어, 제안을 해봅니다.
어, 지금 속초 같은 경우에도 오 년에 한 번씩 있는, 어, 그 고도 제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속초 시민들이 피해를 보고 불이익을 보는 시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고도 제한 부분도 집행부에서 좀 열의를 가지고 신경을 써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면서, 어, 지금 현재 속초가 한때 강원도에서 제일 핫한 건설, 어, 붐을 일으켰었는데 다시 한번 제이의 건설 붐, 또 그 건설 붐으로 지역경제 활성화가 되기를 간절히 희망해 봅니다. 시민 여러분, 어, 항상, 어, 이런 의견이 있으면 또 저런 의견도 있고 어떤 의견에 대한 좋은 점이, 그리고 속초 시민에 대한, 어, 어, 불이익이 당하는 게 없는지, 또 이익되는 게 무엇인지를 함께 고민해보는 그런 작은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화이팅!